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 중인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미친 할인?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갤럭시탭의 성능이야 익히 들어 알고 계실 테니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볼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신학기 물량 확보를 위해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똑소리 나시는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오십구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정 수량 이십육 퍼센트 할인 중인데요. 할인되는 금액만 무려 사십일만 구천삼백 원이에요. 백오십구만 팔천삼백 원짜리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를 백십칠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거의 삼분의 일이나 할인하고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 현재 주문 폭주 중이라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사용 용도에 맞는 모델 선택입니다. 갤럭시 탭을 구매하기 전 반드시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애니메이션이나 디지털 아트를 하고 싶다면 S 시리즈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S펜 활용이 최적일 것이고, 간단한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감상을 위해서는 A 시리즈의 중급 모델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건 성능입니다. 다양한 모델이 출시되면서 성능 비교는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씨피유, 램, 스토리지 용량 등 여러 사양을 꼼꼼히 비교한 후 자신의 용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구매 시기입니다. 전자제품이나 디지털 제품은 특히 가격 변동이 많으니 평소에도 할인 정보를 늘 주시하고 있다면 적절한 타이밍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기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역대급 할인 중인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멀티로 즐겨도 모자람 없는 성능과 시원시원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급하게 타이핑한 내용도 외국어로 된 문서도 에이아이가 모두 번역 및 요약해줍니다. 내용 요약부터 자동 서식 정리, 표지 생성까지 일단 쓰기만 하면 나중에 다시 보기 쉽도록 알아서 정리해주죠. 사람이나 사물을 자유롭게 이동하고 빈 공간을 감쪽같이 채울 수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녹음된 음성을 에이아이가 구분하여 텍스트로 변환하고 요약까지 해주며 심지어 번역도 가능하죠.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과 형태를 구현하면서도 블루라이트를 줄여줘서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햇빛을 감지하고 빛에 따라 변화하는 비전 부스터의 지능형 실외 알고리즘이 밝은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견고한 아머 알루미늄은 부드러운 메탈 디자인과 잘 어울릴 뿐만 아니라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죠. 또 에스 나인 울트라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까지 탑재했는데요. S펜 역시 방수, 방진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갖췄습니다. 갤럭시만을 위한 초고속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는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위해 향상된 성능과 절전 기능을 제공하도록 지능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래픽 엔진은 쓰리디 게임 환경에서 사실적인 반사와 그림자를 구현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무거운 노트북 대신 갤럭시 에스 나인 울트라 하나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이십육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